예, 이번 전시는 빛나는 동구 떠오르는 부산이라는 제목으로 전시를 주관하게 되었습니다. 뭐랄까, 이 동구라는 곳은 부산에 16개 구가 있지만 특히 동구는 부산의 원도심에서 가장 핵심이 되는 곳입니다. 부산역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초량이 있고, 그 다음에 러시아 사람들도 함께하고 많은 이방인들이 들어와서 이 형성된 원도심, 원타운이 되겠죠. 자, 이곳은 그 찬란했던 그 문화와 그 경제성 이런 것들도 있었지만은 지금은 사실은 조금 쇠락하고 젊은이들이 많이 빠져나가는 바람에 사실은 굉장히 원로한 도시가 됐습니다. 하지만 원도심이라는 그 자체에 대한 어떤 명성과 그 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동구라는 그 주제를 가지고서 사실 부경대학교 산업디자인학과 석사, 박사과정생들 18명, 19명, 그 다음에 이 동구를 함께 또 돌아보면서 초등학생들과 함께 동구란 곳은 이렇게 역사와 스토리가 많은 곳이야 라고 하면서 함께 돌아보면서 스케치를 하게도 됐습니다. 그래서 동구란 곳을 사실 뭐랄까 어떤 한 지역을 가지고서 전시를 한다는 건 사실 어렵습니다만은 많은 이야기가 담겨 있는 곳, 자, 이런 것들을 봤을 때 동구는 정말 재미있는 곳이다. 특히 부산에서의 동구는 많은 역사와 이야기와 그 안에 많은 설화가 담겨 있는 곳이다. 자, 이렇게 해서 나름대로 동구란 곳을 한번 자기 나름대로의 시각적 표현으로, 시각적 방법으로 한번 그 묘사를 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이번 전시는 이렇게 동구라는 주제, 떠오르는 부산, 빛나는 동구. 약간은 쇠락하고 있지만은 앞으로 더욱더 빛나고 떠오를 수 있는 기회를 가지고 있다는 그런 의미에서 동구라는 곳을 선정해서 이제 전시를 하게 되었습니다. 사실 여기 이 지역은, 이 장소는 사실 중구에 있습니다만은, 자, 그 전시가 조금 아이러니합니다만은 동구란 곳에서 조금 전시하기가 사실 어려웠어요. 그래서 동구란 곳에서 동구 전시를 하면 더 좋았을 텐데 중구에서 동구를 알리는 것들도 더 좋지 않을까. 그 다음에 또 여기는 중구, 동구, 그 다음에 서구, 영도구 이 네 곳이 같은 원도심으로 포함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중구에서 동구를 알리는 것도 좋은 방법일 수 있다라고 해서 이 전시장을 택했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어린이들도 함께해서 동구를 돌아보면서 함께 전시를 하게 돼서 이 동구를 더 발전시킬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서 이런 전시를 마련하게 되었습니다. 한번 즐겁게 봐주시고 안에 그림들마다의 전체 스토리가 다 들어있어서 하나하나의 이야기거리를 가지고 있다는 것들을 천천히 살펴봐 주시면 굉장히 재밌는 전시가 되리라 생각합니다.